출애굽기 20장 4절 말씀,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네. 십계명 중에 2계명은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우상을 경배하지 말고 또 우상을 섬기지 말아라 하는 이것이 표면적으로는 1차적으로 이거 하지 말아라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 있는 것은 이제 해라. 여기 일하는 것에 힘쓰라 하는 것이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겉으로 난 것은 일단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일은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는 의를 행하는 일을 하고 선을 행하는 일을 해라. 해야 되는 것은 선이요 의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은 죄요. 이 죄를 짓지 않는 것을 거룩이라 그럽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생활은 다 거룩한 생활이 먼저 1차적으로 되어야 되고, 즉 여기서는 이 계명에 우상을 만들고 절하고 섬기는 일을 하지 말아라. 이것이 거룩한 행실이요. 그 다음에 해라는 것, 사람에 대해서 해라는 것, 하나님에 대해서 해라는 것. 사람에 대해서 해라는 것은 이것을 전해서 그들에게도 다른 사람에게도 이 복을 그에게 전해지도록 해라. 하나님에 대해서는 너는 경배하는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너는 우상을 섬기는 자가 되지 말아라. 너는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그런 뜻이 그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한 하라는 것, 사람에 대해서 하라는 것.
이 죄는 짓지 말아라는 것. 크게 세 가지로 이 계명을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하지 말라는 것 중에서 우상을 만들지 말아라 했습니다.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경배를 하고, 우상을 만드는 그 과정이 지나면 그 사람은 섬기는 그 일을 하게 됩니다. 어제 정리한 것처럼 섬기는 것은 영적 음행을 가르칩니다. 섬긴다는 말은 좋아한다는 뜻이요, 위한다는 뜻이요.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모하고, 이것은 다 영적 음행에 해당됩니다. 간음하는 자들이요, 야고보서 4장 4절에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요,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이 될 줄 너희는 알지 못하느냐. 세상과 벗된 것, 세상을 사랑하는 것, 세상을 섬기는 것, 이건 영적 음행이라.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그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상을 만드는 거, 여기에서 실패되면, 패하게 되면 반드시 우상에게 절하는 자가 됩니다. 우상을, 세상을 의지하는 자가 됩니다. 또 세상을 사랑하는 자가 됩니다. 영적 음행을 하는 자가 됩니다. 근데 그게 다 사망의 길이요. 이 세상을 의지하는 것은 하나님 대신에 세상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대신에 세상을 사랑하는 이 사람이 돼서 하나님이 진노의 포도주가 임한다. 하나님이 질투하신다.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미워하는 자는 어떤 자냐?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세상을 의지하는 그것이 하나님을 미워하는 일이요. 하나님이 질투할 일이요. 하나님만 사랑해야 될 자가 세상을 사랑하니까 하나님을 미워하는 일이요. 하나님을 질투하게 만드는 일이요. 그러니 하나님이 진노해서 진노의 포도주를 다 마시게 해서 마지막 불못에 던져온다 그랬습니다. 이 성경을 전체로 다 읽어보면 그 과정이 꼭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계시록에도 보면 경배하는 자와 음행하는 자, 진노의 포도주를 마실 자요 마지막 불못에 들어갈 자라. 그렇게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자꾸 들어서 읽어서 가로로 한번 배를 짜고 세로로 한번 배를 짜서 전체가 견고한 그런 세마포옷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견고하지요. 실을 갖다가 세로로만 쭉 해놓으면 그것을 뜯으면 다 떨어져 버려요. 세로, 가로로, 이중, 삼중으로 계속 이것을 엮어 놓으면 튼튼한 그런 세마포, 그런 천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신구약 성경 말씀을 세마포 짜듯이 가로도 한번 짜고 세로도 한번 짜고 이렇게도 기준을 잡아 한번 보고 저렇게도 기준 잡아 한번 보고 수없이 반복 반복. 그 배 짤 때 보면 그 배 짜는 여인이 앉아서 계속 가로 세로로 저어가면서 배를 짜야 한 올 한 올이 한 번 움직일 때마다 한 올 한 올이 만들어지지, 그것이 한 번 졌는데 그것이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신구약 성경 말씀을 세마포 짜듯이 가로로도 한번 살펴보고 세로로도 한번 살펴보고 하나님 명령한 이 명령으로도 한번 살펴보고 저 명령으로도 한번 살펴보고 자꾸 수없이 자기가 반복 반복해서 이렇게 해야 깨달아지고 그렇게 해야 견고하게 됩니다. 견고하지 못하면 반드시 흔들리게 되면 이 마귀가 거짓말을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미혹하게 될 때 대번에 그 미혹에 다 넘어가 버립니다. 하와가 왜 이 뱀의 미혹에 빠졌습니까? 먼저 진리에 견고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알기는 아닌데 어렴풋이 안다 그 말이에요. 그는 세마포를 짤 때 가로 세로로 아주 치밀하게 아주 견고하게 짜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하나님 무엇이라 하더냐? 하나님의 동산 모든 과실을 참으로 먹지 말라 하시냐 할 때 하나님이 알려준 그대로 기억하고 그대로 깨달아 알았으면 더 이상 마귀는 접근을 못할 텐데 어렴풋이 아니까 이거 선악과 먹으면 죽는다는 거, 요것도 이제는 내가 거짓말로 하면 넘어가겠다 싶어서 정녕 죽지 않으리라. 먹어도 선악과 먹어도 죽지 아니하리라. 이 말을 할 만큼 되게 해놓고 그것이 받아들여지는 겁니다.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는다는 걸 확실하게 자기가 가졌으면 무슨 말을 해도 그거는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말씀이다 하고 딱 그것을 거부했을 텐데, 거부하지 않았단 말은 거기에 대해서 온전하게 믿지 않았다는 뜻이요. 사람이 평소에는 다 성경 말씀대로 생각을 하고 판단도 하지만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자기한테 지금 위급한 일이 닥쳤을 때, 자기가 지금 큰 지금 미혹의 이런 세상의 것이 눈앞에 넘실거릴 때, 그때는 미혹이 바로 먹힙니다. 왜? 본능이, 사람의 본능이 육신을 위한 이 정욕의 욕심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을 내가 사랑하고 세상을 의지하려는 그 본능에 의해서 그쪽으로 따라가게 됩니다. 그러나 진리가 확실하면 아무리 그래도 이건 진리가 아니다. 정녕 죽는다 했지 죽지 않는다는 말은 한 적이 없다. 진리를 가진 사람은 이렇게 그것을 다 이길 수 있지만도 진리를 견고하게 가지 못하면 못 이깁니다. 그 악령의 역사가 얼마나 강조한지 이 복음의 역사가 역사적으로 본다면 세 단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 성경의 이 숫자가 별로 없을 때는, 그때는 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쇄술이 없을 때는 다 그것을 복사를 하려면 필사를 해야 됩니다. 직접 적어서 성경을 하나 한 권 한 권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일부 아주 돈 있는 귀족들이나 일부 사람만 볼 수 있지, 보통 일반인은 성경을 엄두도 못 냅니다. 그 하나 적으려면, 기록하려면 얼마나 비용이 들며 얼마나 시간이 들며. 그래서 그 당시로는 이 복음이라는 것은 특별한 계층에만 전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됐는데, 1950년대, 1950년대인가? 그때 보면 인쇄술이 전 세계적으로 발달이 된 겁니다. 인쇄술이 전 세계적으로 발달이 됐습니다. 15세기경 때.
지금으로부터 한 500년 전입니다. 인쇄술이 발달되니까 이제 이 성경도 바로 인쇄를 하면 수백 권, 수천 권, 수만 권을 바로 찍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 복음은 세계적인 복음이 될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된 겁니다. 인쇄술은 불신자 입장에서는 세상 지식을 보급하는 아주 참 그런 획기적인 시대가 된 것처럼 복음을 전하는데도 획기적인 그런 시대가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로는 그 이전엔 다 복음지에 다니면서 설교를 해서 말씀을 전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인쇄술이 발달된 그 이후부터는 성경을 가지고 복음을 전합니다. 성경책을 가지고 책을 전해주면 설교는 한번 하고 말지, 한번 듣고 말지만 성경책을 전해놓으면 두고 두고 그 사람이 지참하는 동안에는 언제라도 볼 수 있고 그 사람이 신앙생활, 교회생활 안 해도 그 성경 가지고 혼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이 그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데에 큰 역할을 하게 된 시대가 바로 15세기 정도, 그 인쇄술이 발달된 그때부터입니다. 그때 그 이후로 우리나라에도 성경이 보급된 겁니다. 성경이 보급 그때 될 때 그때는 영국의 토마스 목사라는 사람이, 그 사람이 내가 아무래도 한국이라는 나라에 성경 전도를 해야 되겠다. 성경책을 보급하는 이 전도를 해야 되겠다 하고, 그 당시는 다 성경을 보급하는 전도가 가장 효과적이었어요. 가서 죽어도 성경이 남아있기 때문에 성경이 그 나라를 다 보급한다. 이래가지고 성경책을 자루에 담아서 그래서 복음지로 갔습니다. 갈 때 그 당시는 한국은 이 쇄국 정책을 할 때라 외국의 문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야 되는 그런 정책을 쓰고 있을 때라 외국의 상선배가 들어오면 그걸 무조건 막아야 된다. 침입이라 보고 이 한국을 침입한다. 이 조선 땅을 침입하기 위해서 왔다 해서 오면 바로 불을 태우고 공격을 해서 다 없애버립니다.
그런 시기에 그 상선을 타고 그 토마스 목사라는 사람이 나는 이 상선에는 내가 번역사로 이렇게 내가 가지만은 실제로 나는 복음을 전하러 간다고 자기 딴에는 이렇게 성경을 많이 담아서 이걸 전하다가 내가 이 땅에다가 마지막을 보내리라 하고 가고, 그래서 한국이라는 땅으로 무역선을 타고 이렇게 오게 된 겁니다. 오게 되니까 한국이라는 나라에서는 쇄국정책으로 저들이 우리나라를 침입한 데서 바로 불로 태웁니다. 배를 불로 태우니까 불이 타서 전멸합니다. 전멸할 때 그때 배에 있던 토마스 목사가 뛰어내려서 배에서 탈출을 해서 이제 탈출하니까 그 있는 병사들이 그 탈출한 그 토마스 목사를 보고 이렇게 저는 죽여라 해서 그들을 죽이는 것이 그 당시로서는 이 조선 나라에서는 큰 영웅이었고 나라를 지키는 참 든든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내리는 사람마다 다 죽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토마스 목사는 죽을 때에 그 성경을 들고 배에서 뛰어내려서 그걸 가지고 전해 주다가 내가 주는 데까지 죽어 그 이상은 내가 죽으면 끝이다 하고 죽을 때까지 복음 이 성경책을 전하다가 죽은 겁니다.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 그 토마스 목사를 도끼로 쳐 죽이는 그런 일을 할 때에 나는 죽어도 좋으니 이 성경책을 읽어봐라 하고 주고 끝을 맺었다. 근데 그 성경책을 받은 그들이 그 당시는 종이가 참 귀한 때이기 때문에 야, 이 성경책은 이거는 서양에 있는 악한 무리들이 사용하는 거니까 이건 다 불태워 없애야 되지만도 그래도 그 종이니까, 종이가 귀한 때니까 그래서 그 사람이 집으로 가져온 겁니다. 집으로 가져와서 그 당시 벽지가 없을 때니까 종이가 귀한 때라 벽지가 없었습니다. 다 벽지로 그 성경책을 벽에다가 다 붙인 겁니다. 우리도 어릴 때 과거에 종이가 귀한 때는 신문지로 벽을 다 해놓습니다. 벽지 해놓습니다. 저도 어릴 때 신문지로 벽지 해놓은 것을 기억이 나는데, 근데 희한하게도 신문지로 벽지 해놓으면 항상 그걸 읽습니다.
그냥 무료하니까 벽을 보면 이 기사를 갖다가 신문지에 온통 기사입니까? 계속 읽게 됩니다. 그러니까 읽게 되는 이 효과가 있어서 그 벽에다가 그 성경책을 찢어서 그게 다 붙여놓으니까 완전히 이거는 성경을 교육시키는 이런 일이 된 겁니다. 보니까 한 말씀 한 말씀이 다 의미가 깊고 그냥 평범하게 넘어갈 말이 아니고 이거는 굉장히 깊은 말이라. 그러니까 또 생각하고 또 벽지 보면서 또 생각하고 거기서 다 사람이 변화돼서 거기서 교회가 생겼다. 이런 전승으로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이 보급되는 것은 한 시대에 복음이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는 그런 일이 되었습니다. 우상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이 책을 하나의 하나님의 선물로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그 당시에 책도 일반 책도 수없이 많이 출간이 됩니다. 그 책으로 인하여 한편에서는 점점 더 세상으로 이런 지식으로 더 견고해지는 사람들이 또 한쪽에는 많았고, 한쪽에는 복음을 전하는 성경책을 전해서 복음이 되는 이 한쪽이 또 이루어졌고, 항상 복음이라는 것은 햇빛과 어둠이 동시에 교차합니다. 세상적으로는 점점 그것이 더 거짓말에 이것이 많아지고, 복음적으로는 그것이 점점 그것이 또 많아지고, 그래서 어둠과 빛은 항상 공존해 있어서 그 뒤에 1990년도에 또 하나 변형이 왔습니다. 그때 변형은 인터넷이라는 것이 일반화될 때입니다. 인터넷이라는 것이 세계에 이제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때가 온 겁니다. 그런 때는 인터넷이라는 것은 장소의 구분이 없었습니다. 어느 장소든 그 선교지 이동도 없이도 누구나 다 볼 수 있도록, 누구나 다 볼 수 있도록 이 성경을 인터넷으로 볼 수 있고, 아무리 오지라도 기독교가 보급이 안 된 곳이라도 거기도 예배도 볼 수 있고, 이 인터넷은 그 당시로는 참 획기적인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인쇄술만큼이나 획기적인 사건이었고, 그때 그것을 복음으로 이용한 사람이 있고, 그것을 세상에 이런 엄행하는데 세상을 경배하는 데 사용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항상 그것은 햇빛과 어둠은 공존해 왔습니다. 그때 이 복음으로 가지고 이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람도 많았고, 또 그 뒤에 이 인터넷이 발달해서 이렇게 세계 각국에 복음이 전해지는 일이 있고, 이제 1910년쯤 돼서 그때는 AI라는 것이 이제 처음으로 나왔습니다. 그때는 아직도 AI 수준이 아주 초등학교 수준이 됐는데, 그 뒤에 딥러닝이라는 그런 AI 방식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AI에다가 이 자료를, 수없이 많은 자료를 그 컴퓨터에다가 다 입력을 시켜 놓으니까 스스로 학습을 합니다. 스스로 학습하니까 사람들이 학습하는 거, 그거는 사람이 피곤하면 못하고 힘이 들면 못하고 너무 양이 많으면 못하지만, 이 기계라는 것은 놔두면 저절로 뭐 며칠을 놔두고 몇 달을 놔두면 지가 알아서 다 수천 수만 권의 책을 다 학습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따라올 수 못하는 이런 지식의 그런 기계가 됩니다. 그 지식은 모르는 것이 없습니다. 그 기계는 이런 때가 지금 1920년도에 시작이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인공지능이요. 딥러닝을 한 인공지능이요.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그런 학습을 못합니다. 사람의 머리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기억이 된 것도 과거의 기억은 잊어버리고 기억을 한목에 다 입력은 다 못합니다. 그런데 기계가 한목에 수만 수천 권의 그런 지식을, 그런 책을 다 입력을 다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그 지식으로 인해서 알게 되는 것은 이 복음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 지식이 또 얼마나 또 유용한지, 또 그 지식으로 인하여 세상을 위하여 사용하면 얼마나 또 그것이 해가 많은지, 항상 어둠과 빛은 공존해 있어서 기술이 발달되면 복음도 그만큼 발달이 되지만도 그 반대로 세상 지식, 거짓말도 그만큼 발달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이 이 세상 기술을 이용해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식의 문제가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모든 죄는 지식에서부터 시작되고 모든 의도 지식에부터 시작됩니다. 지식이 자기 속에 들어와야 그 사람이 의를 행하고 선을 행할 수 있지.
지식이 벌써 들어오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안 됩니다. 죄도 지식에서 들어옵니다. 우상을 경배하고 우상에게 절하고 우상에게 우상을 섬기는 일도 우상을 만드는 데서부터 시작된다. 지식에서부터 시작된다. 어떻게 지식을 합니까? 아, 이것은 참 경배할 만하다. 이것은 섬길 만하다는 이 판단이 들도록 하게 하는 그 지식. 지식이 들어오면 그 사람이 반드시 경배하는, 세상을 경배하는 이 일을 하게 되고 이 세상을 섬기는 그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지식이란 것은 잘못하면 그 세상 지식으로 인하여 망하게 되고 또 그것을 잘 이용하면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 진리를 깨닫는 데 도움이 되는 이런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아주 조심해야 될 때입니다. 세상은 점점 발달이 이제 크기에 따라서 사람이 할 수 없는 모든 이 지식 체계를 기계가 대신하는 이 시대가 왔는데 사람한테 물어보는 것보다는 AI한테 물어보는 것이 훨씬 더 능하게 답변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것이 점점 기계에다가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그 기계를 하나님이 선한 목적으로 우리에게 줬고 복음을 위해서 줬으면 복음을 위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반대로 이 거짓말의 지식이 급속도로 깊어지고 많아지고 넓어지는 이 일도 동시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리의 충만함을 우리가 먼저 받아야 이런 해를 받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상을 만드는 것은 세상 지식에 점령을 당하면 우상을 만들게 됩니다. 진리의 지식에 점령을 당하면 그 사람은 우상을 만들지 않습니다. 진리가 속에 있으면 거짓이 뭔지를 알기 때문에, 아, 저거는 거짓이다 아니다 것은 진리를 아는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지, 진리를 모르는 사람은 다 그것이 진실인 줄 압니다. 그래서 하와는 진리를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선악과 먹으면 정녕 죽지 않는다라고 말할 때에 그게 대해서 거부를 안 했다 그 말이에요. 정말로 알았다면, 어떤 경우도 알았다면 그거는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말씀이다. 진리가 아니다. 이렇게 딱 버티고 나가야 되는데 그거 버티지는 못했습니다. 우리는 버티지 못할 때 그 사람은 마지막은 우상을 경배하는 자, 세상을 의지하는 자가 될 수밖에 없고 그 세상을 사랑하는 영적 음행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오늘도 우리가 어떻게 하든지 지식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진리 지식의 충만을 받는 이 일에 힘을 써야 되지, 이 일에 힘을 안 쓰면 필연적으로 하와의 길을 걷습니다. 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